안녕하세요. 전기기능사 필기시험 어, 혼자 공부하시기 힘드시죠?
네, 쉽지 않죠.
당신만을 위한 맞춤 학습 시간입니다. 오늘은 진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고 또 시험에도 어김없이 나오는 그 단골 손님.
아, V결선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바로 V결선 변압기의 이용률에 대해서 좀 깊게 파고들어 보려고 해요. 저에게 참고할 자료는 네이버 블로그 전기기능사 에이아이 학습 노트 포스팅이고요. 여기서 핵심만 쏙쏙 뽑아드릴게요.
좋습니다.
오늘 우리 학습 목표는 딱 두 가지입니다. 첫째, V결선 이용률, 왜 하필 그 팔십육 점 육 퍼센트인지 그 원리를 좀 이해해 보고요.
네, 그게 중요하죠.
둘째는 이 숫자를 실제 시험 문제 풀 때 어, 어떻게 써먹을지 그 실전 감각을 키우는 겁니다.
네, 좋습니다. V결선은 삼상 변압기 파트에서 정말 중요한 개념이죠. 이용률 문제 자체도 자주 나오지만 어, 이게 다른 개념들이랑 좀 엮여 있어서 확실히 이해해야 안 헷갈립니다.
맞아요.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V결선 기본 원리부터 왜 그 팔십육 점 육 퍼센트라는 숫자가 딱 나오는지, 그리고 시험장에서 만났을 때 어떻게 하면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답을 찾을 수 있을지 그 요령까지 확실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바로 어, 블로그에 나온 기출문제부터 볼까요? 칠진한 유호회 변압기 두 대를 V결선했을 때의 이용률은 몇 퍼센트인가? 보기가 일 번 오십칠 점 칠, 이 번 칠십 점 칠, 삼 번 팔십육 점 육, 사 번 백 퍼센트 이렇게 있네요.
네, 전형적인 문제죠.
정답은 뭐 이미 많은 분들이 아실 수도 있어요. 삼 번 팔십육 점 육 퍼센트입니다.
그렇죠.
근데 여기서 그냥 아, 팔십육 점 육이구나 하고 넘어가면 안 되겠죠. 왜 백 퍼센트가 아닐까요? 변압기 두 대를 썼는데 왜 용량을 다 못 쓸까요? 이게 핵심 질문이죠.
맞습니다. 일단 V결선이 뭔지부터 간단히 정의를 해보면요. 단상 변압기 딱 두 대, 이걸 이용해서 삼상 전력을 공급하는 방식이에요.
두 대로요? 원래 세 대 아닌가요?
네, 원래 삼상 전력을 제대로 공급하려면 보통 변압기 세 대를 쓰는 Y결선이나 델타 결선이 일반적이죠. 근데 여러 이유로 두 대만 써야 할 때, 그때 사용하는 일종의 음, 뭐랄까 꽝 대신 닭 같은 방법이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하하, 꽝 대신 닭. 재미있는 표현이네요. 블로그에서도 V결선 장점으로 설치 공간 절약 그리고 신뢰성을 꼽았어요. 세 대 놓을 자리에 두 대 놓으니까 공간 절약은 당연한 것 같고 신뢰성이 높다는 건 무슨 뜻이죠?
아, 그게 V결선의 진짜 큰 매력 포인트 중 하나인데요. 만약에 세 대를 쓰는 델타 결선으로 운전하다가 변압기 한 대가 고장났다고 생각해 보세요.
네.
그러면 삼상 전력 공급이 아예 멈출 수도 있어요.
아, 정말요?
네. 그런데 V결선은 애초에 두 대를 쓰잖아요. 그래서 만약 운전 중에 한 대가 고장나도 남은 한 대로 일단 단상 부하에는 계속 전력을 줄 수 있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비상으로 삼상 전력 공급을 유지할 수도 있어요.
오,
물론 정상 상태보다는 출력이 확 줄어들지만 그래도 아예 전력이 차단되는 것보다는 훨씬 안정적이죠.
중요한 부하에 전력을 공급해야 하는 경우에는 이 신뢰성이 엄청난 장점이 되는 겁니다.
아하, 그러니까 고장에 대한 대비책, 일종의 백업 기능이랄까. 그런 게 내재된 방식이군요.
그렇죠.
그런데 다시 처음 질문으로 돌아가서요. 이런 장점에도 불구하고 왜 이용률은 백 퍼센트가 안 되는 걸까요? 두 대를 썼으면 그냥 두 대 용량만큼 백 퍼센트 출력이 나오면 좋을 텐데요.
바로 여기서 이제 전기, 특히 교류의 특성이 딱 드러나는 건데요. 교류 전력은 단순히 힘의 크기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힘의 방향하고 작용하는 타이밍, 이걸 위상이라고 하는데 이게 함께 존재해요.
위상.
네. V결선에서는 두 대의 변압기가 만들어내는 전기적인 힘, 그러니까 전압이 서로 백이십 도의 위상 차이를 가져요. 이게 마치 두 사람이 물건을 미는데 같은 방향으로 미는 게 아니라 약간 어긋난 방향으로 힘을 합치는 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두 힘이 완벽하게 같은 방향으로 딱 합쳐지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두 대의 힘을 온전히 다 못 쓰는 거군요.
네, 정확합니다. 바로 그거예요.
일 더하기 일이 이가 안 되는 상황이네요.
맞아요. 그게 핵심입니다. 두 변압기가 가진 그 잠재력, 즉 용량을 백 퍼센트 끌어내지 못하는 거죠. 각 변압기의 용량을 우리가 P라고 하면 두 대니까 총설비 용량은 이피잖아요.
그렇죠. 이 피.
근데 V결선으로 얻을 수 있는 삼상 출력은 이 이피가 아니라 그 위상 차이 때문에 루트 삼, 루트 삼 피만큼만 가능해요.
아, 루트 삼 피요?
네. 그래서 이용률, 그러니까 설치된 설비 용량 대비 실제 사용 가능한 출력의 비율, 이걸 계산하면 출력 설비 용량, 이게 루트 삼 피, 이 피가 되는 거죠. P는 약분되고.
루트 삼 나누기 이, 루트 삼 이, 루트 삼이 대략 일칠삼이 정도 되니까 이걸 이로 나누면 영 점 팔육육, 아, 그래서 팔십육 점 육 퍼센트군요. 이제야 딱 연결되네요.
네, 맞습니다.
와, 그냥 V결선 팔십육 점 육 퍼센트 이렇게 외우는 것보다 훨씬 명확해졌어요. 이 계산 과정을 뭐 벡터 다이어그램으로 복잡하게 그릴 수도 있겠지만 시험 준비하는 입장에서는 왜 팔십육 점 육 퍼센트인가? 그 핵심 원리? 그러니까 어, 위상차 때문에 두 대 힘을 백 퍼센트 못 합치고 그 결과가 루트 삼 나누기 이, 즉 팔십육 점 육 퍼센트다. 이 정도로 이해하고 넘어가는 게 효율적이겠네요.
맞습니다. 전기기능사 필기시험은 시간 싸움이잖아요.
그렇죠.
V결선 이용률은 이 질문을 딱 봤을 때 아, 그거 위상차 때문에 루트 삼 나누기 이였지. 그러니까 팔십육 점 육 퍼센트. 이렇게 그냥 바로바로 연결될 수 있도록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 수학적인 증명 과정 자체를 막 물어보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네네. 그런데 이 팔십육 점 육 퍼센트 이용률하고 관련해서 또 하나 헷갈리는 숫자가 있잖아요.
아, 네, 있죠.
바로 오십칠 점 칠 퍼센트인데요. 이거 두 개를 진짜 많이들 헷갈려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아주 중요한 지적입니다. 정말 많이들 혼동하세요.
팔십육 점 육 퍼센트는 방금 말씀드린 이용률, utilization factor고요. 오십칠 점 칠 퍼센트는 출력비, output ratio예요. 용어부터 다르죠.
이용률, 출력비.
네. 다시 정리하면 이용률 팔십육 점 육 퍼센트. 이건 V결선에 사용된 변압기 두 대의 총 용량 이피 대비 실제 V결선으로 얻는 삼상 출력 루트 삼피의 비율이에요. 즉, 이분의 루트 삼피는 팔십육 점 육 퍼센트. 내가 설치한 변압기 용량을 얼마나 효율적으로 쓰고 있나 이걸 나타내는 거죠.
아, V결선 자체의 효율.
그렇죠. 반면에 출력비 오십칠 점 칠 퍼센트는 원래 세 대를 쓰는 델타 결선으로 정상 운전하다가 변압기 한 대가 고장나서 어쩔 수 없이 V결선으로 비상운전할 때, 그때 고장나기 전 델타 결선 출력 대비 V결선 출력의 비율이에요.
아, 델타 결선이랑 비교하는 거군요.
네, 델타 결선 출력은 V결선 출력의 루트 삼 배 크거든요. 그러니까 반대로 V결선 출력은 델타 결선 출력의 삼분의 일 루트 삼 배가 되는 거죠. 일 나누기 루트 삼, 일 루트 삼, 이게 대략 영 점 오칠칠, 즉 오십칠 점 칠 퍼센트예요. 이건 고장나니까 출력이 얼마나 줄었나 이걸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와, 개념이 완전히 다르네요. 이용률 팔십육 점 육 퍼센트는 V결선 그 자체의 효율성 지표고 출력비 오십칠 점 칠 퍼센트는 델타 결선이랑 비교했을 때 고장나면 출력이 얼마나 떨어지는지를 보여주는 거군요.
예, 맞습니다.
이건 진짜 명확하게 구분해야겠어요. 시험 문제에서 이용률을 묻는지 출력비를 묻는지 그 단어를 정확히 봐야겠네요.
음, 그렇습니다. 키워드 확인이 필수예요. 이용률 물으면 팔십육 점 육 퍼센트, 출력비 또는 뭐 델타 결선 중 한 대 고장 시 출력 이런 맥락이면 오십칠 점 칠 퍼센트를 선택해야 합니다. 보기에는 항상 같이 나오는 경우가 많아서 혼동하기 딱 좋게 만들어요.
아, 정말 헷갈리게 내겠네요. 그럼 V결선의 단점도 좀 더 보죠. 블로그에서는 이용률 낮은 거 말고 이차 측 전압이 좀 불균형해질 가능성도 있다고 했어요. 이것도 그 위상차 문제랑 관련이 있나요?
네, 관련이 있습니다. V결선은 구조적으로 두 대 변압기만 쓰다 보니까 부하가 어떻게 연결되느냐에 따라서 각 상에 걸리는 전압이나 흐르는 전류가 완벽하게 대칭, 그러니까 똑같지가 않을 수 있어요.
아,
이걸 전압 불평형이라고 하는데요. 쉽게 말하면 삼상전기의 그 균형이 살짝 깨지는 거죠.
전압 불평형이 생기면 어떤 문제가 있을 수 있나요?
어, 예를 들어서 정밀한 제어가 필요한 삼상 모터 같은 거 있잖아요.
네네.
이런 경우에 전압이 불균형하면 진동이 심해지거나 효율이 떨어지거나 심하면 과열돼서 고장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아주 민감한 부하에는 V결선 사용을 좀 피하는 경향이 있죠. 효율도 낮고 전압 안정성도 완벽하지 않으니까요.
그렇군요. 장점인 신뢰성 뒤에는 이런 효율 저하랑 전압 불균형 가능성이라는 단점이 딱 숨어 있었네요.
그래서 블로그에서도 부하가 크거나 높은 효율이 중요할 때는 V결선보다는 Y결선이나 델타 결선을 쓰는 게 일반적이다. 이렇게 얘기한 거군요.
맞습니다. Y결선이나 델타 결선은 보통 변압기 세 대를 쓰죠. 세 대가 균형 있게 삼상 전력을 만들어내니까 일반적으로 V결선보다는 효율도 높고 전압도 더 안정적이에요.
음.
물론 초기 설치 비용이나 공간은 더 필요하고 또 한 대 고장났을 때 V결선만큼의 그런 비상운전 능력을 가지지 못할 수도 있다는 단점은 있죠. 결국 어떤 결선 방식을 선택할 거냐는 필요한 전력량, 부하의 특성, 설치 공간, 비용, 그리고 또 고장 시의 대처 능력, 즉 신뢰성, 이걸 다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하는 문제입니다.
자, 그럼 오늘 배운 내용 시험 준비에 딱 맞춰서 핵심만 다시 정리해 볼까요?
네, 좋죠.
첫째, V결선은 변압기 두 대로 삼상 전력을 얻는 방식이다. 장점은 공간 절약, 그리고 고장 시 신뢰성.
그렇죠.
둘째, 하지만 위상차 때문에 두 대 용량을 백 퍼센트 못 쓴다. 그래서 설치 용량 대비 실제 출력 비율인 이용률은 루트 삼 나누기 이, 즉 팔십육 점 육 퍼센트다.
네, 핵심이죠.
셋째, 원래 델타 결선 대비 고장 시 출력 비율인 출력비는 일 나누기 루트 삼, 즉 오십칠 점 칠 퍼센트다. 이건 이용률하고 절대 혼동하면 안 된다.
맞습니다. 아주 중요해요.
넷째, 단점은 이용률이 낮고 부하에 따라 전압이 불균형해질 수 있다.
네, 핵심을 정확히 짚으셨습니다. 당신이 시험장에서 V결선 이용률은? 이라는 문제를 딱 본다. 그러면 그냥 망설임 없이 팔십육 점 육 퍼센트 고르시면 됩니다.
팔십육 점 육 퍼센트,
네, 만약 델타 결선 중 일 대 고장 시 V결선 출력비는 또는 뭐 비슷한 질문이 나온다. 그러면 오십칠 점 칠 퍼센트를 선택하시면 돼요.
오십칠 점 칠 퍼센트.
이 두 숫자가 V결선 관련 문제에서는 정말 알파이자 오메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공식 자체를 만약 물어본다면 이용률은 루트 삼분의 이, 출력비는 일분의 루트 삼 이란 것도 기억해두면 더 좋겠죠?
네, 이제 확실히 알겠습니다. 이용률 팔십육 점 육 퍼센트, 출력비 오십칠 점 칠 퍼센트. 그리고 왜 이 숫자들이 나왔는지 그 배경까지 이해하니까 훨씬 자신감이 생기네요. 이 숫자들 절대 안 잊어버릴 겁니다.
좋습니다. 여기서 마지막으로 한 가지 좀 생각해 볼 거리를 던져드리고 싶네요.
네.
V결선 이용률이 팔십육 점 육 퍼센트로 낮다는 거. 이게 분명 경제적인 면에서는 단점이잖아요.
그렇죠. 효율이 떨어지니까.
그런데 만약에요. 당신이 설계하는 시스템이 최대 효율보다는 어떤 상황에서도 전력 공급이 끊기지 않는 것, 이게 절대적으로 중요한 곳이라면 어떨까요?
예를 들면 중요한 통신시설이라든지 아니면 응급수술실을 갖춘 병원 같은 것 말이에요.
아, 그런 곳에서는 정말 중요하겠네요.
그렇죠. 이런 곳에서는 효율이 한 십삼 점 사 퍼센트 정도 낮더라도 변압기 한 대가 고장나도 시스템이 완전히 멈추지 않는 V결선의 그 신뢰성이 오히려 더 높은 가치를 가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단순히 공식을 외우는 걸 넘어서 이 지식이 실제 어떤 상황에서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그 맥락 속에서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것, 그게 진짜 학습이라고 생각합니다.
와, 정말 중요한 관점이네요. 단순히 시험 합격 이걸 넘어서 실제 현장에서는 어떤 고민을 해야 하는지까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오늘 V결선 이용률 팔십육 점 육 퍼센트랑 출력비 오십칠 점 칠 퍼센트에 대한 이 깊이 있는 탐구 정말 유익했습니다. 필기 시험 준비에 진짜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도움이 되셨다니 다행입니다.
다음 탐구에서도 여러분의 학습에 도움이 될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